안녕하십니까, 용궁암입니다. 자, <clears throat> 8월 4일이 7월 7석이죠. 저희가 7월 7석 행사가 끝나고 8월 6일 날 경주 감포의 문무대왕릉으로 방생기도를 다녀올까 합니다. 이 8월 6일 날 오후 5시 반부터 저희가 방생기도를 시작을 할 것이고, 이 방생기도는 살아있는 물고기를 풀어줌으로 해서 나의 전생의 업장, 이 업장 소멸을 하기 위해서 살아있는 생명체를 놔주는, 풀어주는 그런 의미가 있죠. 이 내가 소원하는 바, 그리고 액운을 막아주는 거, 액사를 막아주는 그런 효과도 또 있다고 합니다. 이 용왕전에 이 방생을 함으로 해서 용왕님의 은혜를 입는 또 이런 또 의미도 있다, 이렇게 전해져 내려오고 있죠, 무속에서는. 자, 이 방생은 뭐 너무 많이 할 필요는 없지만 방생은 할 수 있을 때는 하시는 게 좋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방생 축원을 하고 그리고 방생을 하는 방식으로 해서 저희가 그 경주 감포의 문무대왕릉에서 텐트를 하나 빌려서 거기서 이 방생 그 기도를 올릴까 합니다. 저희가 방생 기도를 갔다 온 지가 한 달 반, 두 달 정도 된 것 같은데, 그때도 이 많이들 신청해 주셔서 좀 저희가 많이 인원이 좀 많았는데, 이번 방생 기도 또한 좀 많이들 신청을 해 주셔서 어렵고 힘드신 분들 많으시죠, 요새. 그 어렵고 힘든 이 과정을 다 이 방생 기도를 통해서 업장 소멸을 함으로 해서 내가 또 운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으셨으면 좋겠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다시 한번 날짜를 공지를 해드리면 8월 6일 오후 5시 반부터 경주 문무대왕릉에서 진행이 됩니다. 이 방생기도하는 현장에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오셔도 되십니다. 그리고 신청하신 분들 중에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오셔도 되시고, 저희가 이 방생기도 접수를 오늘이 8월 1일이죠. 8월 4일까지만 접수를 받도록 하겠습니다. 왜 그러냐면 이게 뭐 저희가 고기를 미리 이 연락을 드려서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8월 4일까지만 이 방생기도 접수를 받도록 하겠습니다. 방생 비용은 1인당 10만원씩이고, 3분 이상 되시는 분들은, 가족들이 3분 이상 되시는 분들은 따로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또 거기에 따라서 가격을 절충을 해서 너무 부담이 되지 않는 선에서, 이게 부담이 되면 내가 이 비용이 부담이 되면 이게 이 기도를 하는 것도 좀 무리가 따르겠죠. 그래서 최대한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저희가 맞춰 드릴 것이니까 그렇게 아시고 3분 이상 되시는 분들은 저한테 따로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가격을 조정을 해 드릴 것입니다. 자, 방생기도 많이들 신청들 해주시고, 방생을 함으로 해서 업장소멸 다 하시고 큰 운을 받아서 올해 남은 기간 동안 좀 잘 풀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기도를 올렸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저는 지금까지 용궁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